우리 하나님 말씀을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신약성경 이백십이 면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이십 절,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본질에 뿌리 내린 믿음으로 준비되어야 합니다. 본질에 뿌리 내린 믿음으로 준비되어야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 겟세마네 저녁 기도회에 사도행전을 강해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목요일 날 저녁에 나눈 내용이, 본문이 사도행전 십사 장에서 사도 바울이 제일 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하는 그런 내용이고 거기에 오늘의 본문이 들어있었습니다. 자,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이 계속 선교 여행을 하면서 여러 도시를 방문합니다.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는데 루스드라라는 곳에서는 바울이 선동된 그 주민들에 의해서 돌에 막 맞게 됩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했는데 바울이 돌에 맞은 적이 딱 한 번 있는데 바로 이때 수많은 돌에 맞아서 만시창이가 된 몸, 죽은 것처럼 쓰러집니다. 그 상태에서 사람들이 어 죽었네, 시외로 도시 밖으로 끌고 나가서 패대기 쳐버리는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죽었다고 생각해서 패대기 쳤는데 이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어 죽었다 그래서 버렸는데 바울이 눈을 뜨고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일어났는데 아 몸이 아파서 쉬어야겠어, 이게 아니라 바울은 그 일행은 지체하지 않고 또 뭐 하느냐, 다시 복음을 위해 전진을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에서 가장 감동적이고 도전되는 장면이 이 장면인지 모릅니다. 돌에 맞아 죽었다고 생각했던 바울이 일어나서 또 복음을 위해 뛰어 달려가는 거예요.
루스드라에 잠깐 갔다가 다음날 그 다음 찾아가는 도시는 더베입니다. 더베. 복음을 전합니다. 많은 사람을 제자로 얻는 유종의 미를 거둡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더베를 반환점으로 삼아서 안, 자기, 자기들이 떠나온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되돌아가는, 예, 본 거지로 돌아가는 여정에 오르는 거예요. 마라톤을 뛸 때 반환점이 있잖아요. 더베가 반환점과 같아요. 그래서 쭉 왔다가 이제 돌아갑니다. 이때 두 사도는 앞서 복음을 전했던 도시들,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의 안디옥 다시 차례차례 방문합니다. 여러분, 그 도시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아 도망쳤던 곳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죽이려 그러니까 도망을 쳤던 도시들, 그러니까 여전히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대적들이 있는 곳, 인간적으로는 피해야 하는 곳입니다. 아이, 바보냐 거기 가게? 큰일 나려고 그런 곳인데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거기에 있는 새신자들, 얼마 전에 복음을 전해서 믿게 된 사람들을 다시 만나서 마음을 굳건하게 해주려고 아비의 마음으로 권면을 하는데, 그 권면의 말씀이 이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한번 따라합니다. 우리가, 크게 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 대목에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 이 말씀이, 바울이 하는 이 말씀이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의 여러분 새신자들, 복음을 듣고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초신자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권면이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 말을 하냐? 새가족실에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익숙한 입장은 뭡니까? 새가족들에게는 아이, 부담 주면 안 되고 듣기에 편안하고 좋은 걸 말해줘야 잘 받아들이고 교회 나오고 따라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뭐라 하냐? 예, 처음 믿는 사람에게는 아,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인생이 성공해요. 예수 믿으면 안 되던 일들이 잘 풀릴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 못 고치는 병 다 나아요. 예, 병원에서 못 고치면 예수님 고쳐줘요. 예, 삶이 편안해질 거예요. 행복해질 거예요. 소원이 이루어져요. 팔자 고칠 수 있어요. 손해볼 거 하나도 없어요. 좋은 일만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듣기 편하고 좋은 말을 전해주면 당연히 사람이 일단 좋아하겠죠. 어, 그래요? 그렇게 좋은 거예요? 좋아하겠죠. 그러면서 이런 의견을 덧붙이는 거예요. 일단은 그렇게 예수를 편하게 쉽게 믿다가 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세월이 흐르다 보면, 연륜이 쌓이면 신앙이 조금씩 더 성숙해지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이 때가 되면 깨닫게 해주세요. 바꿔주세요. 그래서 나중에는 우리의 신앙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멋지게 믿는 모습이 되겠죠. 예? 우리는 뭐라 그냐? 일단은 이렇게 우리가 믿다가 나중에는 신앙이 더 좋아지겠지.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게 아주 민감하고 위험한 오류라는 거예요. 일단은 대충 믿다가 나중에는 좋아지겠지. 이게 위험한 오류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일단 아무렇게나 집을 쉽게 빨리 짓기 시작해서 계속 열심히 짓다 보면 무너지지 않는 든든한 집이 완성이 되는 건가요? 어떻게 집을 지어야 돼? 아, 그냥 져, 대충 져. 그러면 되는 거야. 그러면 나중에 안 무너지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기초, 근본이 잘못되면 결국은 크게 높게 지어가던 건물 전체가 어느 순간에 무너져 버리는 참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멀쩡한 백화점이 무너지고 다리가 무너지고, 왜 그러느냐? 예, 잘못됐으니까. 처음부터 기초를 잘 놓고 근본을 잘 다지는 것. 시간이 걸려도 처음부터 바로 다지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올해 여름 성경학교, 올해 수련회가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청년 이 부가 오늘부터 밤부터 토요일 주일까지 이제 마지막으로 수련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신앙에 대한 우리의 관점, 우리의 생각도 급진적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어떤 전문가가 얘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공감이 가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전문가는 교회학교 사역의 전문가인데, 우리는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익숙한 거예요. 뭐냐? 아, 애들은 어리잖아요. 아무것도 몰라요. 애들은 그냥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걔네들 수준에 맞게, 에? 어리니까 재밌게 해주고 맛있는 거 먹여주고 놀아주고 계속 교회에 잘 나오게 하면 언젠가는 아이들도 자라가면서 믿음이 생기겠죠. 애들이 예수 영접했어요. 아예 언젠가는 제대로 하겠죠. 언젠가는 성령 충만 받겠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래요. 아이가 어리면 얘는 아무것도 몰라. 아직 믿을 수가 없어. 나중에 어? 커서 믿게 되는 거야. 근데 현실 속에 나타난 결과는 반대입니다. 정반대. 아이들이 지금 교회 학교 다니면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성경학교 하면 애들이 참여하고, 수련회 하면 기도도 하고, 어휴, 애들이 믿음이 있나 봐. 근데 얘들이 이제 청년이 돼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언젠가는 가정을 떠나잖아요.
대학 지방에 가면 기숙사 들어간다고 가정을 떠나고, 직장이 먼데 있으면 집을 떠나고, 그렇게 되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여러분 안 하고 못하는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교회 학교 다녔어요. 신앙 좋았어요. 근데 얘들이 신앙을 버리는 거예요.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세상에 끌려가는 거예요. 동화되는 거예요. 대학교 들어갔더니, 예, 아유, 막 그냥 동아리 모임 들어가서 뭐 술 먹고 애가 끌려가요. 왜냐? 왜냐? 신앙의 기초 근본을 처음부터 든든하게 굳건하게 세워주지 못했고, 기초를 점검하지 못했고, 타성에 이끌린 교회 생활이라는 건물을 지어 올렸기 때문인 거예요. 타성. 엄마가 시키니까, 선생님이 끌고 가니까 타성에 의해 끌려가던 신앙. 그래서 여러분 세파가 밀려오고 혼자고 유혹, 유혹 시험 핍박이 들닥치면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마는 건데, 이게 그런데 어찌 우리 자녀들만의 문제냐 이거예요. 우리 자녀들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안 그러냐 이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여러분 이 시대는 정말로 역사의 마지막이 가까운, 즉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이 심히 임박한, 예, 야고보서의 표현에 의하면 어디에 그게 있죠? 예, 아무튼 예수님이 문 앞에 와 계신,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성경에 뭐라 하냐? 저기 오고 계셔가 아니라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아, 인자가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런 징조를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셨네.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여러분, 그런 가장 중요한 때라는 거예요. 역사가 이제 끝날 때가 된 거예요. 역사는 계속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끝 그러면 끝나는데 지금 되어지는 일들을 보세요. 이제 좀 있으면 끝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온 세상이 요동합니다. 예, 이전에도 물론 요동했죠. 사람들은 그럽니다. 전쟁은 항상 있었어요. 기근도 있었어요. 전염병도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정도와 강도와 빈도와 범위가 이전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전과 달라요. 코로나십구는 이전에 없었던 겁니다. 이 정도 규모로 온 세상을 요동하는 질병은 없었어요. 여러분, 점점 더 요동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여러분 많은 역경, 환난이 있다는 거예요. 태풍이 와요. 역경이잖아요. 여러분, 그 모든 거를 근데 잘 통과하고 승리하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바울이 분명히 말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이 말씀을 여러분 지우지 마세요. 듣고 끝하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환난을 피하는 게 아니라 통과해야 한다는 거예요. 환난, 환난. 이거는 가벼운 어려움이 아닙니다. 조금 힘든 게 아닙니다. 환난은 크고 강력한 시련이에요. 마지막에는 대환난이라 그럽니다. 그냥 환난이 아니라 전무후무한 환난. 비유로 표현하자면 크고 강한 지진, 쓰나미 이런 게 온 땅을 뒤흔들어서 건물들이 사방에 무너지게 되는 거, 그게 환난이라는 상황인 거예요. 피할 사람이 없습니다. 오면 다 오는 거예요. 그런 환난의 지진이 우리에게 들이닥치게 될 때 무너지지 않고 든든히 서서 전진을 하려면 믿음에 여러분 내진 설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계속 강조합니다. 믿음, 믿음, 내진 설계. 그게 지난번 튀르키예 지진 때 에르진시를 통해서 되새길 수 있는 영적 진리인 거예요. 에르진시, 우리가 이전에 몰랐던 도시인데 튀르키예 지진 때 그 도시가 주목을 받는 거예요. 왜? 건물이 안 무너졌어요. 별거 없는 조그만 도시인데 건물들이 하나도 안 무너졌어요. 왜냐? 내진 설계를 다 해놓은 거예요. 그냥 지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습니다, 따라하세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느끼는 것으로 믿음의 내진 설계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누구보다 사랑했습니다. 베드로 의리의 사나이. 그래서 죽는 데까지 따라갑니다 라고 장담했습니다. 다른 놈들은 다 떠나도 나는 베드로입니다. 나를 응? 그렇게 나를 갖다가 의심하지 마세요 주님. 나는 따라갑니다. 진심이었습니다. 죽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추궁당하니까 베드로 와르르 무너지고 맙니다. 왜냐? 신앙의 기초 근본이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이 아니었기 때문에. 나 베드로입니다. 자기를 강조했지 하나님의 은혜 중심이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기초와 근본이 올바로 굳건히 세워져야 하는데 그거는 모든 상황 속에서 일단은 일단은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자리에 서 있는 게 믿음이 굳건히 세워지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일단은 먼저 하나님이다. 아멘. 아멘. 어떤 일이 와도 일단은 하나님인 거예요. 그 문제가 먼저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인 거예요. 일단은. 예.
하박국의 고백이 그겁니다. 무화과나무 열매 없고 포도나무 열매 없고 감람나무 열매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밭에 소출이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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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없고 결핍. 예? 아니, 포도 열매가 있어야 먹을 수가 있고 뭐 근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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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핍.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기댈 수 있는 게 하나하나 다 사라져버리는 상황인 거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돈이 없어지고 뭐가 떠나가고 나를 도와주는 뭐가 떠나가고 기댈 곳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에 하박국 고백에서 남는 게 뭐냐? 나는 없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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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아멘. 마지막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구원자고 참된 도움이고 하나님만이 능력이다 라는 성경적인 기초와 근본에 우리의 신앙이 깊이 뿌리를 박아서 하나님과 우리가 진짜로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아멘. 그냥 막연한 하나님 말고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막연하게 말고 내, 내가 연결된 뿌리가 박혀있는 하나님. 내가 뿌리가 거기 박혀 포도나무 예수의 가지가 붙은 그 관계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역경, 환난, 시련, 유혹, 핍박이 들이닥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딱 서서 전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뿌리가 박혀야 돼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서 그분만을 바라보는 것이 신앙의 기본 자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바라봅니까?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제가 말씀을 드릴까 고민하다가 이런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앞에 보면 어? 생수병도 있고 수건도 있고 뭐 이것도 있고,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를 보는 거예요. 어, 생수병, 어, 뭐 이거 받침대, 수건, 어, 마이크도 있네, 여러 가지 사람들도 앉았네, 이게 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만약에 가장 가까이 다가와서 안 웃겨요? 이렇게 해버리면 아무것도 안 보이고 수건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거기서 뭔 짓 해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수건만 보이는 거예요.
가장 가까이 다가오는 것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예? 모든 시선을 사로잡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다른 건 안 보여요. 일단은 이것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그분의 얼굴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문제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가서 그분의 얼굴하고 딱 대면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만 보여요. 그러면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 길과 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은 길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길을 만들 수 없잖아요. 우리는 길을 찾아내고 선택하죠. 어, 여기 좁은 길이 있고 여기는 뭐 꾸불꾸불 길이 있고 고속도로가 있네? 어떤 길을 택할까? 알아맞혀 보세요. 우리는 이렇게 해요. 하나님은 뭐냐? 길? 내가 길이야. 내가 만들면 길이야. 하나님 광야인데요? 어, 길 만들게 쫙 만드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여, 비유가 아닙니다. 너무나 익숙한 이 모든 표현들에 그냥 어, 그런가 보다 그러지 말고 이거를 놓고 묵상을 하세요. 광야에 강, 강이 흐르게 하셔. 사막에 숲이 우거지게 만드셔. 그러면 그분은 어떤 분이지? 예? 하나님이 뭐 우리처럼 나무를 심나요? 얘야 한 오십 년 기다려라 숲을 만들어 줄게냐요? 하나님은 숲이 생겨라 생기는 거예요. 없는 게 있는 것처럼 생겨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을 아십니까? 성경에 써있네만 아십니까? 내 삶에도 그분이 함께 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예? 품위가 없지만 자꾸 이거 하는 게 뭐냐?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예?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로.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그리고 쉬는 거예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아멘. 주 안에 있으니 어 진짜구나. 주님 안에 있구나. 그러면 주님 알아서 하세요. 말씀해 주세요. 제가 알아야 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할 일 있으면 시켜주시고 저는 안식할게요. 내가 염려 안 할게요. 내가 앞서지 않을게요. 예, 뭘 그렇게 잘한다고 맨날 그렇게 앞서요. 사고만 치지. 성도 여러분, 이제 앞으로 다가올 일들을 위해서 깨어 준비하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앞으로 우리 힘으로 안 돼요. 우리 아무도 남을 도와줄 수 없어요. 그렇게 나만 믿어? 그 사람 믿을 수 없어요. 여러분, 모든 거를 본질의 능력으로 새롭게 지금 바꿔야 돼요. 기초를 바꿔야 돼요. 도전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가대가 함께해서 찬양이 풍성하고 좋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냥 조금 좋은 예배, 조금 눈물 나는 감동적인 예배에 만족할 게 아니라 환난 가운데서 드려줄 수 있는 예배를 훈련해야 돼요.
아멘. 이제 환난이 온다 이거예요. 그러면 예배가 멈출 것이냐, 드려질 것이냐. 이렇게 못 모이고 나 혼자면 예배 드릴 거냐? 쫓겨서 도망가는데 예배 드릴 거냐? 여러분, 기도도 그냥 기도가 아니라 이렇게 편하게 기도하라는 도 안 하는데 이제는 환난 가운데서도 올려지는 강력한 기도를 훈련해야 돼요. 우겨쌈을 당해도 기도할 수 있는 기도. 여러분, 말씀에 대한 사명에 대한 순종, 연합, 그냥 지금의 상태에서 적당히 이루어지는 것에 머물면 안 되고 환난과 핍박과 쓰나미가 와도 굳건히 서서 전진하며 승리하는 헌신, 연합을 훈련해야 되는 겁니다. 항상 그러니 처음처럼, 항상 그러니 마지막처럼. 예배를 오늘 드려요. 내 인생의 마지막 예배야. 처음 예배야. 여러분, 후회함이 없도록. 제가 지금 설교해요. 마지막 설교인 거예요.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듣는 거예요. 기도 이제 이어서 하면 마지막 인생의 기도인 거예요. 예, 그렇게 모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본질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본질인 거예요. 그래서 영적 내진 설계가 준비되는 거예요. 여기에 준비가 딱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위기의 때 구별이 됩니다. 빛을 발하게 됩니다. 아멘. 유라굴로 광풍이 왔을 때 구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모든 역사를 온전히 이룰 수 있는 마지막 때에 복된 우리 교회와 가정과 성도 모든 세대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